가자, 소라코 간다. 진짜, 어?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어? 아씨. 거지 같은 팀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 거 진짜 너무 위험한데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 형 왜 이렇게 안 와? 형, 시작했어. 뭐해? 빨리 와. 45초야. 형, 뭐하냐고. 야. 오케이. 형 왔습니까? <laughs> 빨리 오세요, 형. 오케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들리냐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형, 뭐 하고 있었어요?
네.
이상한 게임 하지 마요, 형.
네. 오케이.
오케이.
내가 아는 챌린저 정글한테 챌린저, 나 챌린저라고 보냈거든?
형이요?
듀오 해달라는 뜻이었는데 내가 챌린저 찍었다는 뜻으로 잘못 알아들었어, 방금. 씨발, 아파. 나보고, 와, 대박, 씨발, 와, 형. 와, 아직 안 죽었네. 아, 나 듀오 해달라는 뜻으로 말했는데. 듀오 해달라는 거였는데. 얘네 왜 쳐맞으면서 계속 미는 거야?
아파!
이 판 이기면 1000개? 1000개요? 리얼로? 진짜? 리얼? 리얼? 300개도 있었던 것 같은데, 미션? 그럼 1300개야? 한 판에? 언제 지금 100개 감사합니다. 아까 안 줬다고? 아, 그거 나 지금 오류 걸려가서 기다렸다 줘야 돼요. 설마 1300개야?
아씨, 안 때려줬어. 마나야, 빨리 차라. 일로 와.
쏘자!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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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 뭐야, 얘네.
나 힐 있긴 있는데.
얘네 미야. 내 피 없음. 아, 형 다시 소라카나 할까봐요.
그래. 때려줘, 뒤에 거.
쭉 빼죠, 쭉 빼죠. <laughs> 근데 드레이븐 존나 웃기네.
갈까, AP 갈까?
AP.
AP?
AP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좋을 것 같은데.
네.
우리, 아, 뭔가 애매하다, 형, 근데. AD, AP. 비율이. 렌가가 잘 크면 AP 가도 되는데, 렌가가 못 크면 AD 가야 되잖아요.
잘 클 것 같아. 정글 유저니까.
얍, 얍. 오, 깜짝이야. 형, 알람 맞춰놓은 거예요?
몰라, 왜 알람이 이 시간에 돼있지?
어제도 그랬지 않나?
그니까.
이거 와주면 좋은데. 일단 얘 미안. 얘네 미야, 미야, 미야. 좀 아플 텐데, 이제. 한 대당! 하고 여기. 하고 평타. 까꿍! 느려짐. 평타. 탑 한 대 맞아주고, 야스, 야스. <laughs>
으아! 드래븐 진짜 똥챔. 방금 소라카가 너무 완벽했어. Q 때리고, 도끼 받는 곳에 내가 W 날렸을 때 맞고 침묵 때리고 또 Q 때리고 평타에다가 어로까지 끌려서 드레이븐 완전 피 다 날아가고.
침묵 푼 다음에, 그 다음에 탈진 걸어서 도망도 못 가게 하고, 이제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. 저 궁도 있어요.
나도 공이 있다.
얍, 얍.
그래도 좀 빠지면서 하자.
네네네.
빨려들게 하면서. 한 방에 싸우면 또 탈진 없어서 한 방에 갈 수도 있어.
그냥 그 뭐냐, 점마 Q만 안 맞으면 돼요. 요거. 까꿍. 맞았으면 까꿍. 한 번 더 까꿍. <laughs> 힐. 여기 까꿍.
침묵! 속바크! 형 궁! 힐! 아, 까비.
아, 존나 세다, 드레이븐. 근데 나 브라움한테 걔 들어갔어.
나이스, 나이스. 라인도 좋고.
아, 닌타 까고 싶다. 아, 씨발, 존나 세네, 이 새끼.
뭘 봐, 임마. 뭘 보냐고.
아니, 이게 1300개다.
용돈 받는다. 이겨야 돼! <laughs>
어? 못 날렸다.
Top, top.
잘못 날려서 이렇게 됐네.
Nice. 1.
흠낫 나왔다, 흠낫.
그럼 서포 때리면 되는데 이거 뭐 왔나?
뭐야, 얘네. 뭐야.
잠시만. 오케이. 와, 피흡 때문에 살았다. 형, 싸워, 싸워, 싸워. 형 싸워. 형 싸워. 형 쫄지마, 쫄지마. 키 안 커.
쟤 잡았어, 어차피.
응.
이거만 잡으면 돼. 이거 마나 없어서 잡았는데?
형, 나, 오지! 오케이.
나 잘못 줬어?
<laughs>
아, 잘못 줬구나. 개득 받네. 아, 씨, 원딜폭 주족. 잘 세배갔네, 중간에서.
나 궁 3초.
원딜 지망생님 채팅해봐요.
한 턴 살려갖고 궁쿨 줄였다.
야, 이거 와줘야 돼, 와줘야 돼. 어차피 텔 있긴 해요, 쟤, 형. 얘 이거 들어갔다, 이거 들어갔다. 여기, 여기. 레드지롱, 레드지롱, 침묵.
다리우스 왔다? 빼자. 여기 가면 걸릴 것 같은데?
일단 모르가나는 없어요, 형. 모르가나 저 위로 갔어요, 여기로.
드래곤 피 채운다. 응. 응, 만화 되냐, 그거?
없어요. <laughs> 죽였지롱. 오케이. 온다, 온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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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. 온다, 온다. 잠깐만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엉덩이 흔들어버리기. 어?
그냥 집에 가버려, 안 오면.
한 번 더. 오케이. <laughs>
우리 진다, 2대1.
안 져요, 형. 저 궁도 있어요.
오케이. 세게 세다, 드레이븐.
질 수가 없죠. 소라카인데, 카이사에.
나 지금 돈 존나 많다, 근데?
형, 저랑 똑같이 있네요.
뭐야? 왜 이렇게 많냐, 너 돈?
<laughs> 저 3kill인데요, 형. <laughs> 다 먹었어요, 킬, 그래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갑시다. 이겼네요. 답이 소라카였습니다, 형.
그럼 나도 카이사하고 이지마 할게.
오케이.
그러면 차라리 소라카 때리지. 바보.
근데 저 때렸으면 더 죽었어요. 저 플래시 있어가지고.
감사합니다, 100개. 오, 양심. 오. 멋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얼마 만에 오픈이냐, 형. 이게.
오. 배팀 치사빵꾸라고? 치사빵꾸라니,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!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! 치사빵꾸라니, 씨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협박했어, 쪽지로? 야, 내가 실수한 건데 네가 협박을 하면 어떡해.
드디어 찾았다, 내 이모티콘.
오케이.
나이스! 아주 좋은 소라카였다.
매니저의 자세가 됐네. 자세가 돼 있어. 아주 좋은 자세가 돼 있어.
나이스.